자연은 조용히 흐르고 진리는 말없이 깃든다. 우리는 늘 무엇이 되려고 애쓴다. 그러나 장자는 말한다. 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되라고. 삶은 흘러야 한다. 억지로 잡으려 하지 말고 그저 따라가라. 큰 지혜는 둔한 것처럼 보인다. 장자의 철학은 단순하다. 자연스럽게 사는 것이 곧 지혜다. 무언가를 이루려 애쓰지 않아도 삶은 스스로의 길을 만들어간다. 우리는 늘 통제하려 한다. 인생을, 사람을, 자기 자신을. 그러나 진정한 자유는 그 모든 통제에서 벗어날 때 시작된다. 무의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흐름에 거스르지 않는 것이다. 되는 대로 두어라. 그게 가장 잘 되는 법이다. 나는 장자인가 나비인가? 어느 날 장자는 꿈을 꾸었다. 자신이 나비가 되어 훨훨 날아다녔다. 그러다 잠에서 깨어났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다. 나는 장자가 나비가 된 꿈을 꾼 것인가? 아니면 나비가 장자가 된 꿈을 꾸고 있는가? 현실이란 무엇인가? 삶이란 무엇이고 나란 무엇인가? 그 질문 앞에서 장자는 미소 지었을 것이다. 정답은 없다. 다만 지금 이 순간을 살 뿐이다. 진짜 자유는 소유하지 않을 때 생긴다. 가진 것이 많을수록 걱정도 많아진다. 얽히고 설킨 관계, 욕심, 명예, 두려움. 우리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롭기를 원하지만 스스로를 더 묶고 있다. 장자는 말한다. 무엇도 가지려 하지 마라. 무엇도 버티려 하지 마라. 나무는 쓸모가 없어 보이기에 베어지지 않는다. 그것이 오래 살아가는 길이다. 세상이 정한 쓸모에서 벗어날 때 비로소 나다운 삶이 시작된다. 큰 소리는 들리지 않고 큰 형상은 보이지 않는다. 진짜 깊은 진리는 말로 설명되지 않는다. 그저 고요히 마음속에 스며든다. 세상은 시끄럽고 사람들은 분주하다. 그러나 장자는 말없이 웃는다. 자연은 말을 하지 않지만 모든 걸 알려준다. 바람이 부는 이유를 묻지 말고 그저 바람을 느껴보라. 당신도 그렇게 살아도 된다. 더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. 더 가지려 하지 않아도 된다. 그저 당신이라는 존재로 충분하다. 그 자체로 이미 완전하다. 물은 흐르고 바람은 머무르지 않는다. 삶도 그렇다. 흘러가게 두고 머무르려 하지 말라. 오늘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살아가자. 그것이 장자가 말하는 진짜 삶이다.